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아치라인 2023 기능 중에 완성되지 않지만은 그래도 쓸만한 기능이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어떤 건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화면상에서 어떤 그 시뮬레이션 하는 기능인데, 애니메이션이라기보다도 시뮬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애니메이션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움직이는 거고요. 시뮬레이션은 어떤 특정 조건에 의해서 실제 어떤 상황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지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말은 필요 없고 한번 실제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왜 이것이 미완성인가에 대한 이야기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작업을 위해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작업을 하나 준비를 불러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D 화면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화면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뭐냐면 기초가 있고 뭐 기초 및 이제 사실은 기초 및 뭐 그냥 대지라고 하겠습니다. 1층, 2층. 저희가 작업을 분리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좀 속 내부적인 거는 대략 무시하고요. 화면에 보시면은 이 기능이거든요. 건설 시뮬레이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마 그 오토 그쪽 만든 데서 아마 다른 소프트웨어로 되게 비싼 제품이 있어요. 이제 요런 비슷한 기능인데, 여기 이렇게 클릭하시면 하단에 뭔가가 만들어집니다. 기본으로 이제 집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맨 밑에 과정을 이제 기초 작업을 할게요. 이거를 가지고 그냥 기초 푸팅은 안 해도 되고, 밑에는 이제 1층 이고 요거는 이제 그 지붕 작업을 할게요. 지붕 공사, 지붕 공사, 1층 공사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날짜가 있거든요. 오늘 날짜가 자동으로 9월 20일 돼 있는데 요거 한 일주일 정도 잡을게요. 예, 그러면 나중에 활동 날짜를 다시 지정할 수 있겠으니까 요거 다음 게 미뤄지냐는 뜻이거든요. 얘 누르시면 되겠고요. 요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27일 있으면 그 다음날 28일로 여기 바뀌고, 물론 이제 사용 빈 쉬는 날짜도 있으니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1층 공사의 마감을 일주일 단위로 25일에서 28일에서 12, 10월 4일 정도, 네, 이렇게 하고, 지붕 공사를 10월 4일이니까 10월 5일에서 10월 12일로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공정 순서만 명칭만 한 거고, 요 그 슬라이더 바 있죠? 바가 이게 항목에 뭔지가 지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지를 지정하기 위해서 선택한 상태에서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선택 항목 추가 이런 기능이 있거든요. 이걸 딱 클릭해 주시면 돼요. 끝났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 항목 추가해서 요거 1층 부분을 선택을 하고 엔터. 요거는 이제 선택 항목 추가의 지붕 부분 다 할 건 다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 끝났고요. 한번 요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날짜가 있고요. 밑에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플레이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길이가 10초로 되어 있는데 기본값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은 예, 보시죠. 1층, 네, 여기 기초 됐고 1층 됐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붕 공사가 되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집니다. 요거 화면 자체가 재질감이 있는데 요거를 아예 재질감을 무시하고 색상으로만 표시를 또 할 수가 있거든요. 색상 누르시면 첫 번째 요게 기초 부분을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한다. 빨간색. 1층은 노란색, 지붕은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색깔을 지정을 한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그러면 개체가 색상으로 구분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 이거하고 상관없이 색상을 무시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보면 이제 no 있죠, no. 색상을 없애버리시면 돼요. 오케이 버튼 누르고 no 누르고 오케이, no 누르고 오케이. 이렇게 한 상태에서는 이제 화면에 있는 지정된 텍스처 정보가 그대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날짜는 여기서 수정이 가능하고요. 추가 작업이 있을 경우에 여기 파일에서 이게 활동에 아래 삽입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삭제도 할 수가 있고요. 선택되어 있는 거를 계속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길이가 현재 기본값이 10초로 되어 있는데 30초로, 전체가 30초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좀 속도가 좀 아주 아주 천천히 움직입니다. 이렇게 날짜가.
뭐 별 더 이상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되는 것을 확인했고요. 중지시켜버리고. 자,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처음에 설명드릴 때 미완성 기능이라고 했거든요. 이제 미완성 기능이 뭐냐면은 이 데이터를 보통 공정표로 이제 엑셀로 표현을 하고 싶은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예, 가능은 해요. 근데 미완성이라는 개념이 뭐냐면은 파일에 보시면 요걸로 콘텐츠를 XLX, 엑셀 파일이죠. 엑셀 파일로 내보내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가능한데, 자, 요걸 표시된 주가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주가 8주냐? 뭐 그럴진 않은 것 같은데 한 3주, 아니, 3주니까 3주 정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엑셀로 내보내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초공사가 있고 날 실시한 날 시작일 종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 슬라이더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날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자동으로 여기 나오고 시작일 표시된 주 이렇게 나와야 되는, 요게 좀 완벽하게 안 돼 있죠. 이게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이 자체 요 기능을 완성하기 위해서 개발 회사가 직접 요 엑셀 스프레드시트 키를 만들지 않고 이거를 대행을 해주는 회사한테 의뢰를 했는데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걸 종료를 했고요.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이런 지금 화면상에서 움직이는 거는 되고요. 이거 중지시켜버리고, 예, 10초 작업은 돼요. 작업은 되는데 완벽하게 종료는 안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화면 자체를 애니메이션 AVI 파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이에요. 누르시게 되면은 요거 있죠? 예. Construction A 이렇게 해가지고 AVI 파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뭐 최근에는 이제 영상 파일 제작하는데 MP4 파일이 대세인데 좀 옛날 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예. 예, 영상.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AVI도 뭐 다 인식을 하니까 별 문제는 없습니다. 예. 하여튼 이렇게 완성되진 않았지만은 뭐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혹 가다가 이 완성되지 않은 기능 중에 요거 하시게 되면요, 이제 저장은 되는데 아치라인이 확 꺼진 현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게 좀 그 부분은 좀 아직 개발이 완성이 안 돼 있다. 하지만 뭐 나름대로 또 작동되는 부분은 있으니까 적당하게 선택적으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